안녕하세요. 아는게돈이다 한량입니다. 자, 제가 어제 전국민 압류방지 계좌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, 내년 이월 달부터 시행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. 자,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계좌이고 모든 금융권을 통틀어서 일 인당 한 개만 만들 수 있는 계좌인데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잔액을 보호해준다라는 내용이었죠. 근데 당연히 아, 이런 내용도 당연히 궁금하실 수 있는데 기초생계급여, 기초수급비를 받는 현재 압류방지 계좌, 뭐 행복지킴이 계좌 이런 이름으로 불려요. 이걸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쪽으로 통합시켜서 한 개만 갖게 되는 거냐, 아니면 양쪽 다 각각 두 개를 가질 수 있나 라는 질문입니다. 자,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, 자, 명확한 근거가 뭐 발표가 돼 있진 않지만 제가 확인하고 찾아본 판단 근거로는 네, 각각 가지고 있어도 됩니다. 자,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왜냐면 이 두 가지 전국민 압류방지 계좌와 또 기초수급비 등 압류방지 계좌 이 두 개가 법적 근거가 양쪽이 다릅니다. 어제 발표드린 거는 법무부에서 관할하죠. 왜냐면 이게 민사집행법 시행령 이 부분을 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정확하게는 제이백사십육 조 일 항 팔 호 여기 관련해서 아, 예금 잔액을 이백오십만 원까지 압류를 금지하겠다. 이 부분을 개정한 겁니다. 대통령령 시행령으로. 근데 여기는 정부에서 주는 급여가 아니라 그냥 본인들이 개인들이 오고한 입출금 내역들도 전액 다 예, 보호를 돼요. 근데 잔액은 이백오십만 원이죠. 그래서 첫 번째 걸 정리하면 자, 자동이체 되고요. 공과금 같은 거, 뭐 전기, 수도, 가스 다 자동이체 마음대로 되고요. 체크카드도 만들 수 있고, 체크카드라고 하면 근데 뭐 신용이 필요한 거는 조금 제한이 있을 수 있겠지만 입출금 통종, 예, 그걸 가능하게 하는, 내 통장에 잔고가 있을 때 에이티엠기에서 돈을 뽑을 수 있는 그 정도 카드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개인들도 원래 압류방지 통장 기존에 쓰셨던, 쓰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이 입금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뭐 월급을 받을 수도 없었고요. 근데 이 계좌는 누구나 입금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다만 제한 사항은 잔액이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보호돼요. 그래서 현재 내 잔액이 이백오십만 원인데 다음 달에 또 소득이 이백오십만 원이 들어올 예정이다. 그럼 총 오백만 원이 되잖아요. 그러면 추가된 이백오십만 원에 대해서는 지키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또는 뭐 거꾸로 다음 달에 들어오는 돈은 지키되 이번 달에 잔액이 있던 이백오십만 원은 못 지킬 수 있고, 그래서 잔액을 이백오십만 원이 넘지 않도록 관리하거나, 자, 뭐 돈이 들어오면은 그때그때 뽑아서 바로바로 생활비로 쓰시는 게 낫다. 이런 게 이제 첫 번째 법무부에서 관할하고 있는 민사집행법과 관련된 내용이고요. 자, 그런데 이게 왜 중복으로 가질 수밖에 없냐? 만약에 기초수급자에게 매달 생계비를 지급했는데 그 돈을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보호하고 추가된 금액은 보호하지 않는다면 법적으로 충돌이 생깁니다. 자, 기존에 있던 기초수급비 통장, 뭐 압류방지 통장, 주거급여, 장애수당, 장애인연금, 국민연금 압류방지 이런 것들은 그 해당 목적으로만 정부만 입금할 수 있습니다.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들, 주거급여 받으시는 분들, 장애수당, 뭐 한부모 수당 이런 분들은 정부 급여잖아요. 근데 여기는 금액과 상관없이 전액을 보호하도록 돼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 뭐 일부에서는 어떤 분은 혹시나 지금 어 이게 두 개로 합쳐지니까 그러면 전국민 통장만 살아남고 앞으로는 기초수급비 압류방지 통장은 없어지는 거 아니냐, 그렇게 만약에 법이 가버린다고 하면 이백오십만 원이 넘어가는 정부 급여는 지켜주지 않는다라는 법적인 충돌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전액을 보호하도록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, 기초수급자 등 입금 전용 압류방지 통장은 각 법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. 기초연금법, 장애인연금법, 국민기초생활보장법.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전국민 압류방지 통장과 법적 근거가 다릅니다. 법무부에서 발표한 민사집행법과 서로 충돌하는 내용이 없고 각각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두 개를 다 보유할 수 있다, 이런 내용이죠. 입금된 금액에 대해서 여기는 전액을 압류를 금지하고 있고, 그리고 입금자 또한 정부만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달, 아, 시월 일일 날로 마지막에 개정됐고 시행되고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보면 제삼십오 조의 압류금지, 수급자에게 지급된 것은 압류할 수 없다, 이 부분이 있죠. 급여 수급 계좌, 여기가 이제 압류방지 계좌, 뭐 예금, 채권은 압류할 수 없다, 예, 라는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말에 대해서 이걸 만약에 예, 내년에 시행되는 이천이십육 년 전국민 압류방지 계좌 민사집행법이 개정이 되니까 어 이제 수급자 통장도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보호하고 초과되는 금액은 이제 우리 압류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이 부분 자체를 이제 개정해야 되죠. 아까 말씀드렸던 자, 여기 보면 뭐 국민기초생활보장법, 기초연금법, 장애인연금법, 한부모가족보호법 전체 복지급여에 대해서 우린 딱 앞으로는 이백오십만 원까지만 보호한다 라고 하는 위 법이 개정됨으로써 아래 것까지 전부 다 개정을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쪽은 대통령 시행령이라서 국회를 거치지 않고 그냥 대통령과 예, 국무장관들만 모여서 시행령을 개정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아래 내용 자체는 법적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개정 자체가 여야 합의를 통해서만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수급비는 금액에 제한을 두지 않고 정부에서 준 금액 전체 전액을 보호한다 취지를 두고 있기 때문에 양쪽이 내용이 전혀 다릅니다. 그래서 당연하게도 뭐 정부에서 이 내용을 정리해서 아, 이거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것도 추가로 가져, 가질 수 있습니다 라는 걸 별도로 발표하지 않아도 다 자연스럽게 두 개를 각각 보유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궁금하셨던 분들 중에는 아까 입금을 자유롭게 받을 수 있냐, 이 부분은 그게 안 됐었죠. 정부만 입금할 수 있었으니까요. 근데 예, 자유롭게 누구든 뭐 지인, 친구, 가족 아니면 회사 사장님, 예, 그냥 우리가 흔히 쓰-, 쓰고 있는 입출금 계좌처럼 누구나 입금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동이체 설정도 가능하고 뭐 입출금이 가능한 체크카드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다, 예, 라는 내용이 좀 다르다 라고 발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있어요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